프로젝트 보고서를 PDF 파일로 제출해 주세요. 포토샵 작업 파일을 또는 인디자인 작업 파일을 PDF로 만들어서 주세요. 이런 요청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PDF 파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PDF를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공병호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에서 작업한, 편집한 파일을 PDF로 만드는 그런 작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PDF로 만드는 작업을 하면서 우리는 이 PDF 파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이 쓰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도 먼저 설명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PDF 파일이 뭐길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나라에서 그리고 또 가지각색의 프로그램에서 이 PDF를 만들 수 있게 한 것일까요? 여기에는 PDF 파일이 지니는 몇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그 특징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은 그 가장 중요한 특징은 호환성이 있습니다. 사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포토샵으로 작업한 결과를 원본 파일인 PSD 파일로 저장해서 그냥 친구한테 전달하면서 이 파일 좀 한번 살펴봐 라고 했을 때 그 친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물론 PDF 파일을 만약 그 친구가 컴퓨터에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열 수가 있겠죠. 하지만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파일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일러스트레이터나 인디자인이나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어떤 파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어떤 파일을 저장한다는 것은 어떤 프로그램에서 그 파일을 편집을 했거나 작성을 했거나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는데, 각각의 프로그램은 바로 자신들만의 파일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반영이 되어 있냐면 확장자에 반영이 되어 있죠. 그래서 포토샵 파일은 PSD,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은 AI, 그 다음에 인디자인 프로그램 파일은 INDD, 이런 식으로 확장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데 말이죠. PDF 파일은 어떤 것이냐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은 일러스트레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 인디자인 파일은 인디자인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할 수 있는데, PDF 파일은 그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이 없다면 PDF 파일은 어떻게 할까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바로 Acrobat Reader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구글이나 뭐 네이버 이런 데서 검색을 하시면 Acrobat Reader라고 검색을 하시면 영어로 하셔도 되고 한글로 Acrobat Reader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떠요. 자, Acrobat Reader라는 프로그램은 사실 무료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아무런 비용 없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Acrobat Reader 말고 Pro DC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Acrobat Reader를 그러니까 PDF 파일을 편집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도비 프로그램을 만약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이제 자동적으로 그냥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보통 이 Acrobat Reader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이 Acrobat Reader는 우리가 특별한 라이센스 없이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이 단순해요. 그래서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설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브라우저에서도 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라든가 태블릿 PC 이런 곳 또는 아이패드 이런 곳에서는 Acrobat Reader를 따로 설치하지 않더라도 PDF가 열리게끔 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PDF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어디서나 열 수 있다는 것. 즉 윈도우 계열의 컴퓨터나 또는 이제 그 애플 계열의 컴퓨터, 맥의 운영체제에서도 다 열리고요. 스마트폰과 아이패드 같은 곳에서 다 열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PDF 파일의 또 다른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어떤 환경에서도 똑같이 보이는 글꼴과 레이아웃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 아래한글이든 파워포인트 이런 곳에서 열심히 작성을 해서 편집을 했는데 다른 컴퓨터에 가서 또는 발표를 하려고 갔는데 글꼴이 깨져서 또는 레이아웃이 틀어져서 엉망이 된 경험이 있을 거예요. 또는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파워포인트 파일을 작성했어도 거기에는 우리만의 어떤 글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다른 컴퓨터에서 그 글꼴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그 글꼴이 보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편집이 좀 엉망이 된다거나 심지어는 뭐 파워포인트라든가 이 프로그램 버전에 따라서 그 문서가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만약 여기서 이제 화면에서 보다시피 이거는 이제 파워포인트 작성한 문서예요. 그런데 작성한 문서를 PDF로 변환했더니 여기 이제 그 여기서 사용한 이런 그 글꼴과 편집 상태가 거의 그대로 PDF로 바뀌어서 이렇게 된 것은 어느 컴퓨터, 예를 윈도우 계열 컴퓨터든 맥 운영체제 컴퓨터든 스마트폰이든 어디서를 보든지 간에 똑같은 모양으로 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글꼴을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또는 그 레이아웃을 보여주는 특별한 기능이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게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PDF 파일은 우리가 출력소라든가 인쇄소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왜 그럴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인디자인이나 포토샵으로 뭔가를 편집했어요. 근데 그것은 출력을 최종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 출력은 어디서 하죠? 출력소에서 하게 돼 있죠. 그럼 출력소에서 가져갔어요. 근데 출력소에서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글꼴이라든가 이런 것이 그대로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면 출력소에서 출력을 할 때 대개의 경우는 그걸 걸러내기도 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서는 다른 글자로 대체를 해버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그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것이죠. 이런 문제 때문에 출력소라든가 인쇄소에 가져갈 때, 그럴 때는 사실 반드시 이 PDF로 변환하는 것들이 많이 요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학생들, 그러니까 뭐 대학교나 아니면 학원이나 이런 데서도 우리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하더라도 이걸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용도로 활용하거나 또는 어떤 그 우리가 한 작업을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할 때, 그럴 때 PDF로 만들어서 이제 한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의 PDF 파일의 장점을 들려면 전 편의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관리하기에 편의성이 되게 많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이제 PDF로 가져온 파일 중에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런 파일이 있어요. 자, 이거는 포토샵에서 볼 수 있는 사진 이미지예요. 그런데 이렇게 PDF로 만들었죠. 자, PDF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런 것도 있겠고요. 아니면 여러 장의 사진을 이렇게 이와 같이 여러 장의 사진을 PDF 파일 하나에 담아서 이렇게 제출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그래픽 작업을 위해서 되게 여러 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여러 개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이걸 하나의 PDF 파일로 만들어서 마치 책자처럼 만들어서 전달해 줄 수 있겠죠. 자, 이건 사실 굉장히 관리에 편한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100장의 이미지 파일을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주로 그 파일을 폴더 하나에 넣어서 그걸 압축해서 하나의 파일로 주죠. 그럼 그분은 그걸 갖다 또 풀어서 일일이 또 확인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근데 그것 또한 사실은 이제 어떤 파일에 따라서 뭐 열리거나 안 열리거나 이런 문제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100장의 이미지든 200장의 이미지든 이것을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거 후에 제가 배울 내용은 어떻게 포토샵에서 이미지 파일을, 사진 이미지라든가 이런 이미지 파일을 PDF로 만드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 이것은 굉장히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와 같은 세 번째 그 방법과 더불어서 또 하나의 방법, 우리가 PDF 파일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본다면 아마 보안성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어떤 그 기술이라든가 뭐 프로그램을 배우는 이런 강의 사이트 뭐 이런 곳이나 아니면 대학교에서 수업 이런 곳에 보면 강의 교안이 대부분 PDF 파일로 되어 있죠. 왜 PDF 파일로 할까요? 우리는 어떠한 문서가 변형되지 않기를 원할 때가 있어요.
뭐 그럴 때 언제죠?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학교에서 강의를 하거나 이럴 때 교안 같은 경우를 이제 그 어떤 그걸 복사하거나 편집하지 못하게 이제 그 보안을 걸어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는 보안 기능 또는 이제 편집하는 보안 기능, 인쇄하는 보안 기능 이런 것들이 다 따로따로 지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파일의 보안에 관한 부분이죠. 사실 학생들은 이 보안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특별히 경험해 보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전문적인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했을 때는 이 보안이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PDF로 저장을 해서 전달한다거나 이런 일이 되게 많아요. 특히 뭐 사인이라든가 뭐 전자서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특별히 그렇게 해야 될 경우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보안상의 문제 때문에도 우리는 PDF 파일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점들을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좀 본격적인 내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포토샵에서 PDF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이제 그 하나의 사진 이미지 파일이죠. JPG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포토샵에서 어떤 특정한 그래픽 또는 사진 이미지 또는 일반적인 이미지를 PDF로 만들 때는 참 두 가지 방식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어떠한 그 파일 하나를 PDF로 만드는 경우예요. 자, 그런 경우가 있겠고, 또 다른 경우는 뭐 10개든 20개든 30개든 100개든 여러 개의 사진 이미지를 하나의 PDF로 만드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할 때 요게 이제 방식이 약간 다르다는 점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다르긴 하지만 우리가 PDF의 장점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것이 어떤 보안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또한 그 저장을 할 때 몇 가지 옵션들을 좀 지정하는 방식을 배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의 사진 이미지를 PDF로 만들 때 이건 매우 간단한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러한 사진 이미지를 편집을 마쳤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PDF로 그냥 하나의 사진 이미지를 바꿀 때는 파일에서 Save As를 클릭하셔서 그러면은 어떤 게 뜨죠? 우리가 이렇게 Save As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타나지죠? 이렇게 나타나지는데, 그러면은 Save As 대화 상자에서 파일 형식을 지정하는 거예요. 파일 형식은 여기죠? 여기서 파일 형식에서 PDF로 지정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죠? 자, 여기서 PDF 형식으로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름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지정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지정을 했는데, 지정을 했는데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런 대화 상자 나타나는데 요거 OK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Save Adobe PDF라고 하는 대화 상자 나타납니다. 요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되게 중요한데 요 사용 방법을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서 옵션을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아주 전문적으로 사용할 게 아니라면 이 옵션을 모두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요 프리셋에서 퀄리티의 정도를 지정하는 건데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기본 여기서 high quality print 요 정도를 지정해 주시면은 퀄리티에서 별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나머지 지정은 그냥 그대로 디폴트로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하나 여기서 좀 중요할 거, 그 다음에 제너럴 옵션에서 여기 첫 번째 옵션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 이것은 Perceive Photoshop Editing Capabilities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포토샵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파일을 저장할 것인지를 물어보는 거고요. 요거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요거에서 요것도 이제 그 웹에서 볼 때 빠르게 보는 방법들로 최적화시키는 방법, 요 두 가지는 그냥 디폴트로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compress, 여기서도 특별히 여러분들이 여기 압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요 앞서서 우리가 high quality print로 지정했기 때문에 별다르게 이제 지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시큐리티 이 부분에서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만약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이 파일에 대해서 PDF 파일에 대해서 여는 암호를 걸고 싶다. 예를 들어서 아무나 열 수 없게 할 때, 이런 경우는 사실 프로젝트 할 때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무나 미리 볼 수 없게끔 하려고, 필요한 사람들만 열게끔 하려고 암호를 지정할 때는 이걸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암호를 지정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이거는 암호 지정하면 암호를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서 간단하게 지정할 수가 있어서 예를 들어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읽기 암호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거를 편집하는 어떤 그런 권한에 대한 암호라서 이것도 우리가 지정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요걸 지정하시면 여기서 암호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인쇄조차도 아무나 인쇄를 할 수가 있게끔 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뭐 이런 퀄리티를 지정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 해상도를 최고 해상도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쇄를 위해서는 요 뭐 최저 해상도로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바꾸는 거에 대한 허용 자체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암호를 지정한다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암호를 지정하실 때는 여기서 지정한다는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일단 save PDF를 클릭하시면은 이런 대화 상자 열리고, 그러면서 이게 이제 이렇게 PDF 형식으로 바뀌었죠.
자, PDF 형식으로 바뀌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포토샵에서는 PDF를 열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기억은 좀 해두세요. 그래서 PDF 파일도 우리가 편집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뭐 당연한 거지만 PDF 파일은 어도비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PDF 형식의 파일은 포토샵에서 이제 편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준 거죠. 그런 점들을 좀 기억하시고, 또 하나의 내용으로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바는 뭐냐면 여러 개의 이미지 파일을 PDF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그것은 파일에서 뭐가 있냐면 Automate, 그 다음 PDF Presentation 여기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여러 장의 그 파일을 이제 그 PDF 하나의 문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지금 대화 상자가 떴죠. PDF 프레젠테이션 대화 상자가 열렸고, 여기서 브라우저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우리가 그 파일을 선택하는 이런 창이 열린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주는데, 만약 이제 이게 동떨어져 있는 이 파일을 선택한다면 어떤 CTRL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 것들은 이렇게 CTRL 키를 눌러서 원하는 파일들만 이렇게 선택을 하는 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뭐 이런 파일들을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자, 그래서 선택을 했고요. 자, 그래서 지금 몇 개 있죠? 굉장히 많아요. 현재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막 이런 파일들을 막 선택을 했어요. 우리가 필요한 파일들이 되게 많죠? 자, 이 정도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열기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우리가 파일이 이렇게 연결된 게 보이죠? 자, 이 파일들은 드래그해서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바꿀 수도 있어요. 나타나는 위치도 바꿀 수 있고요. 그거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요것은 여기서 순서를 바꿀 수도 있지만 나중에 아까 그 Acrobat 그 Reader 프로그램 말고 DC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어도비사에서 제공하는 편집 프로그램에서는 나중에 이걸 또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여기서 순서를 바꿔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multi-page document, 우리가 특별히 뭐 프레젠테이션을 할 게 아니라면 이걸로 하나의 파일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각각의 파일에 대해서 파일명을 여기다 써줄 수도 있고 안 써줄 수 있어요. 확장자를 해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뭐 이러한 그 체크 사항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취향껏 정리를 하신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세이브를 누르시면은 다음 이름으로 저장 대화 상자 나타나는데 여기다가 뭐 이런 식으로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해도 되겠죠. 물론 파일 형식은 PDF가 되겠고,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되고요.
자, 여기서 그러면 똑같이 아까 그 하나의 이미지 파일을 만들었을 때도 Save Adobe PDF 이렇게 옵션 상자가 나타났죠. 여기서 뭐 하라 그랬죠? 제가 여기서 지정할 거 기본 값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여기서 High Quality Print 요것만 지정을 해주시고, 자, 나머지는 여기서 만약 시큐리티, 여기서 암호, 여는 암호, 그 다음에 인쇄와 편집 암호 요거를 지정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 상태에서 Save PDF를 하시면은 바로 이게 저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화면이 바뀌면서 지금 작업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작업이 끝난 후에 이 파일을
Adobe Acrobat Pro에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dobe Acrobat Pro는 단순히 PDF 파일을 열어보는 파일이 아니라 PDF 파일을 편집하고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 Adobe Acrobat Pro예요. 아까 저는 Adobe Acrobat Reader를 말씀드렸죠. 이 프로는 어도비사 프로그램으로서 어도비 프로그램을 만약 사용할 수 있는 분들은 누구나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좀 나타나 있죠. 자, 이게 이제 보통은 두 개의 이미지가 하나로 나타나 있죠. 여기 파일 이름 보일 수 있게 했는데 여기 나타난 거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파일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PDF 파일 하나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지금 두 장씩 있어서 좀 헷갈리죠. 이거는 우리가 윈도우에서 View에서 Page Display 요거를 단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로 보여져요. 하나의 파일에서 지금 보여지고 있죠. 한 장씩, 하나의 파일씩 하나씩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하나의 PDF에서 이렇게 열릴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여기서 View에서 Show Hide에서 Navigation Pane 이 부분에 가셔서 만약 이제 북마크를 클릭을 해 두시면은 이제 이와 같은 요 옆에 요 상자 나타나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페이지 썸네일이라는 게 있죠. 페이지 썸네일이라는 게 있는데 이 페이지 썸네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건 페이지 썸네일인데 제가 왜 이걸 설명하냐 하면 여기서 요걸 순서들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여기로 좀 옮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옮긴다거나 이 파일을 요 위로 옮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Adobe Pro DC, 그러니까 Adobe Acrobat Pro에서 우리가 편집할 수 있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언제 제가 기회가 되면 여기서 편집하는 여러 도구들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이제 그 포토샵에서 어떻게 PDF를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설명을 좀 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요약해서 드리면 하나의 사진 이미지 또는 이미지들을 피디에프로 바꿀 때는 파일에서 Save As로 해서 저장을 하고 이 Save As 옵션에서 몇 가지 지정을 할 수 있다. 암호라든가 퀄리티를. 그 다음에 여러 장을 하나의 PDF 파일을 만들 때는 파일에서 Automate에서 여기서 PDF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불러들여서 그것을 하나의 PDF 파일을 만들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앞서서는 제가 PDF 파일을 사용하는 되게 중요한 특징들에 대해서 매우 첫 번째는 호환성이 되게 뛰어나다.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또는 그리고 요즘에는 굉장히 많은 아래 한글이든 파워포인트든 엑셀이든 그런 곳에서 다 PDF를 만들어 줄 수 있고 또는 읽기도 하고 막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호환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말씀, 그 첫 번째 특성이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도 글꼴과 레이아웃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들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파일 관리가 굉장히 편하다, PDF에서는. 그리고 또 우리가 보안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네 가지 정도의 특징을 설명드렸죠. 이런 점들 좀 기억해 두시면서 우리가 포토샵에서 PDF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기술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에서 잘 활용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시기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